안녕하세요, 헬시라이프입니다. 오늘은 약품 동종요법 치료입니다. 의학에 이용할 수 있는 약품의 수는 광범위하며 매년 새로운 약품이 개발되고 있죠. 아스피린은 두통의 근본적인 자극을 줄여주며 고통을 제거해주며 모르핀은 통증을 느끼는 뇌의 기능을 저하시키게 되죠. 스테로이드제는 염증을 감소시키고 관절이 부풀어 오르는 것을 줄여주며 천식과 피부 문제에도 사용이 되죠. 가장 중요한 발견 가운데 하나는 항생제가 박테리아를 죽인다는 사실인데요. 알렉산더 플레밍은 페니실린이라는 최초의 항생제를 발견했는데 지금은 다른 많은 항생제들이 간염 치료제로 이용되고 있죠. 항생제가 사용되기 전에는 특히 간염이 상처 부위에 퍼져 패혈증과 괴저병을 일으키기도 해요. 괴저병은 때때로 절단이나 죽음을 초래하지만 현재는 항생제 덕분에 사실상 존재하지 않아요. 모든 약품에는 부작용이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페니실린에 알레르기 반응을 보이고 발진을 일으키는데요. 아스피린은 뇌출혈의 원인이 될 수 있고 스테로이드제는 체중 증가를 초래하기도 해요. 비록 모든 의사가 대체의학의 치료 효과를 믿는 건 아니지만 이러한 원치 않는 부작용 때문에 대체의학이 점점 인기를 얻고 있죠. 세계 인구의 절반은 침술로 치료를 받고 있는데 중국, 일본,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스리랑카 등에서 선호하는 치료법이죠. 침술사들은 기라는 에너지가 사람의 몸을 통해 흐른다고 믿으며 기는 사람들의 발과 손을 통해 들어가고 수직선이나 좌우선을 따라 흐르며 각각 주요 기관을 통과하죠. 질병이 발생한다는 것은 기관을 통과하는 기의 흐름이 막혔음을 말하죠. 침술사들은 좌우선을 따라 주요 부분을 찾고 살균된 작은 침으로 그 부위를 찌르는데요. 엄지와 집게손가락으로 침을 빠르게 회전시켜 넘치는 기를 몸에서 끌어내 에너지 균형을 회복시키죠. 침술이 효과 있는 이유에 대해 현대 이론은 침이 고통을 전달하는 신경을 멈추게 하거나 고통을 완화해주는 엔돌핀이라는 물질을 촉진하기 때문이라고 해요. 백신과 마찬가지로 동종요법도 몸 안에 소량의 유사물질을 들여보내 효과를 발휘하며 질병에 의해 공격을 받을 때 몸이 치료제를 만들도록 돕죠. 예를 들면 소아마비 백신은 신체가 앞으로 소아마비 바이러스를 파괴할 항체를 생성할 수 있도록 소량의 소아마비균을 넣는 것이죠. 동종요법은 신체를 같은 방법으로 자극하지만 대신 알약 형태로 조제해요. 토근을 예로 들면 다량 섭취할 경우 구토를 일으키지만 희석하는 것은 메스꺼움을 멈추게 하는 효과가 있죠. 한방약은 자연화학 성분을 가진 일부 식물을 치료제로 사용하는 것이고요.
오늘날의 많은 현대의약품은 식물에서 추출한 것으로 예를 들어 심장기능 장애에 사용하는 디기탈리스가 있죠. 이는 디기탈리스라는 식물에서 추출한 것이에요. 현대약품으로 과거에는 치명적이었던 많은 종류의 질병을 치료할 수 있으며 치료에는 약품을 주의하여 관리하는 것이 포함되죠. 그러나 모든 약품에는 부작용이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자연적인 방법으로 치료받기를 선호하고 있는 것이죠. 건강과 상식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동영상 아래 설명란을 참조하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